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21년식 제네시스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과 썬루프를 추가 옵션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21년식부터는 3.8에도 전자 서스펜션이 달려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21년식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3천만 원대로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자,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싱류 터진 곳 없고요. 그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거든요. 미션 쪽 살펴보면 전혀 새는 곳 없습니다. 자, 엔진 하부 쪽입니다. 전혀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뒤쪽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역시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다. 깨끗하네요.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싱류 터진 곳 없고요. 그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습니다. 대오일도 전혀 새지 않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자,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19인치 휠입니다. 가장자리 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휠 가장자리에 스크래치가 살짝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충분히 남아 있고요. 휠 가장자리 이렇게 좀 스크래치가 있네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고요. 휠 이쪽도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자, 타이어 트레드는 충분히 남아 있었고요. 휠의 가장자리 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들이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중요한 하부 쪽에는 누유되지 않는 모습, 그리스 새거나 터진 부분 없는 모습 같이 확인해 봤습니다. 자, 옵션도 굉장히 풍부한 21년식 G90 차량 내려놓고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1년식 제네시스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년 8월입니다. 21년형이고요. 21년형에만 3.8, G90 3.8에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과 썬루프 추가 옵션을 해놓은 신차가 약 9,800만원 하는 21년식 G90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정말 관리가 잘 돼 있고 특히 썬루프 찾으시는 분들 많거든요. G90에. 자, 썬루프 있는 차 5인승 21년식 G90 3천만 원대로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부터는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고요. 앞문 뒷문 전부 다 ghost door closing이 있습니다. 검정색이 아니에요. 시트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을 선택하시면서 이 indigo blue를 선택을 하셨어요. 약간 푸르스름합니다. 나파 가죽이고요. 다이아몬드 퀼팅으로 디자인도 너무나 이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그리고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죠? 자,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헤드레스트도 전동이고요. 그리고 real wood mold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앞쪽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엔진 소리 굉장히 좋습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기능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고요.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그리고 전자기어봉입니다. 키는 일반 키 2개, 카드키 하나, 총 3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DIS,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오고 드라이브 놓고 가다 보면 다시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휴대폰 그 거치대에 사용하셨었나 봐요. 여기 자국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EQ900과는 좀 다르게 G90은 전부 다 ambient light가 등급에 상관없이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고속도로에서 차간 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아주 편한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 옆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토 스탑도 있습니다. 자, 계기판에는 사각지대 카메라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좌측 우측 카메라 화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13만 3,700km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보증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2,000km 내에서 엔진 미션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요. 자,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사이드 커튼도 전동이고요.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전부 다 가려줍니다. 자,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네요. 자, B pillar 송풍구도 있고요. Ambient light 이렇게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에 풀 오토 에어컨 조절하실 수 있고 양쪽 열선 시트 있고요. 워큰 시트, 조수석 시트를 뒤에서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5인승, 그리고 썬루프. 썬루프. 자, 이음 있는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잘 닫히고요. 열리는 것도 원터치로 잘 열립니다. 확실히 개방감이 좋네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자, 모빌리티 키트를 이쪽에 빼놓으셨네요. 그리고 수납 공간 공구함을 좀 넣어놓으신 것 같아요. 이쪽에 따로 이렇게 물건 넣으실 때 요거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빌리티 키트가 있고 그 밑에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물자국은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니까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요. 자, LED 후미등 깨지거나 스키차거나 한 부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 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어시스트 하이 빔 기능까지 있는 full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닛 열어서 엔진룸 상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되지 않는 모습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떠십니까? 신차가는 약 9,800만원, 시세는 한 4천만원 초반대 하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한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21년식 G90의 가격은요 3,750만원입니다. 21년식 중에 가장 가성비 좋게 준비해봤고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된 G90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